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아브라함의 믿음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의 단락 구조를 보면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가 한 덩어리이고 그 가운데 핵심이 사 장 십팔 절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왜 그렇게 믿었을까요? 바로 앞에 십칠 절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분이시다. 이 믿음은 십구 절, 이십 절에서 더 또렷이 집니다. 자신의 몸이 백 살 가까운 늙은 몸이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이제 창세기 이십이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일러준 산에서 번제로 드려라. 여기 가라는 레크에카, 너 자신을 위해 떠나라는 뜻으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의 부르심과 직접 연결됩니다. 모리아는 보다에서 나온 말로 보여주시는 땅, 곧 계시의 땅입니다. 아브라함은 말씀을 따라 길을 떠나 사흘째 되는 날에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봅니다. 그리고 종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겠다. 아브라함은 부활을 힘이 하나 믿음의 눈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이 믿음을 심어주셨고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할 때 믿음으로 순종했다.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했다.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부터 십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나무 위에 올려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습니다. 여기서 히브리어 에츠와 살라흐, 즉 나무와 손을 내밀다가 창세기 삼 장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와는 나무의 열매를 손을 내밀어 따먹음으로 불순종했지만 아브라함은 나무 위에 이삭에게 손을 내밀어 순종을 드러냅니다. 에덴의 반전이죠. 성경은 이것을 시험, 히브리어로 나사, 곧 증명이라 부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증명하셨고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믿음을 증명했습니다.
그 순간 아브라함이 또 눈을 들어봅니다. 수풀에 뿔이 걸린 숫양, 그 양으로 아들을 대신 번제로 드립니다. 이는 훗날 유월절 어린 양의 모형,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미리 보여주는 계시입니다. 바울은 이 신앙 여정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아브라함의 의로 여기심은 그에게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기록되었으니 곧 예수께서 우리 범죄 때문에 내어주심이 되고 우리 의롭다 하심을 위해 살아나셨다는 복음을 믿는 우리에게도 그 의가 전가된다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믿음. 그 믿음의 내용은 막연한 낙관이 아닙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뢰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믿음으로 부활과 대속을 멀리서 바라봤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안에서 이미 성취된 복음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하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역사상 가장 뭐랄까 이해하기 힘든 명령? 들어보셨나요? 바로 사랑하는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신의 요구. 오늘 다룰 이야기는 바로 이겁니다. 이건 그냥 순종했네 안 했네 하는 차원을 넘어서요. 죽음마저도 뒤집을 수 있는 믿음이란 대체 무엇인지 그 본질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충격적인 한마디에서 모든 게 시작되죠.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와, 정말 이 한 문장에 담긴 그 감정적, 신학적 무게가 느껴지시나요? 이야기의 모든 것이 바로 이 믿을 수 없는 요구에 달려있는 겁니다.
자, 그럼 궁금해지죠? 아니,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명령에 따를 수가 있었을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신약으로 잠시 넘어가서 사도 바울이 던지는 질문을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대체 뭘 믿고 있었던 걸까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 근데 이게 그냥 다 잘 될 거야 하는 그런 긍정회로랑은 차원이 달라요. 로마서에 따르면 이건 모든 물리적인 증거가 이건 불가능해 라고 소리치고 있을 때조차도 죽음에서 생명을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을 믿는 그런 절대적인 신뢰를 말하는 겁니다. 네, 바로 이 개념이 오늘 이야기 전체를 푸는 마스터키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아브라함의 여정을 따라가 보죠. 모리아로 가는 그 길 말입니다. 네요, 이 시험은 그냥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게 아니에요. 이건 아브라함이 평생을 걸어온 그 믿음의 길, 그 기나긴 여정의 뭐랄까 클라이맥스였던 셈이죠.
여기에 정말 흥미로운 연결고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레크 레카라는 히브리어 표현인데요. 너는 가라는 뜻인데 이게 성경 전체에서 아브라함에게 딱 두 번 쓰여요. 한 번은 그의 믿음의 여정이 시작될 때, 그리고 나머지 한 번이 바로 지금 이 마지막 시험의 순간입니다.
소름 돋지 않나요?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니죠. 그의 믿음의 여정이 어떻게 시작되고 또 어떻게 완성되는지를 보여주는 정말 기가 막힌 문학적 장치인 겁니다.
자, 이제 본문 속에 숨겨진 암호를 한번 해독해 볼까요? 첫째, 모리아. 이게 그냥 지명이 아니에요. 히브리어로 보다라는 뜻의 라에서 왔는데, 그러니까 계시의 장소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둘째, 삼일길. 성경에서 삼 일이라는 시간은 종종 죽음을 통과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마지막으로 시험. 이걸 뜻하는 히브리어 나사는요, 누구를 유혹해서 넘어뜨리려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것이 진짜인지를 증명하고 드러내는 과정을 의미해요. 이 세 가지를 알고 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길을 떠나면서 종들에게 남긴 한마디가 있습니다. 이게 결정적인 힌트예요. 내가 다녀올게가 아니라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라고 말하거든요. 우리가요. 이건 그냥 희망사항이 아니었어요. 그는 지금 아들을 바치러 가는 길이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그 아들을 다시 살리셔서 함께 돌아오게 하실 거라고 믿었던 겁니다. 부활에 대한 믿음이 이미 여기에 담겨 있었던 거죠.
자, 이제부터가 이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가장 핵심적인 주장인데요. 뭐냐면 모리아산 위에서 벌어진 이 사건이 사실은 저 먼 옛날 에덴 동산에서의 타락을 정면으로 그리고 우주적인 차원에서 뒤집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이게 대체 무슨 소리냐고요? 한번 보시죠.
이 비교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창세기 삼 장 에덴 동산 기억하시죠? 하와가 나무의 열매를 따기 위해 손을 내밉니다. 그 결과는 뭐였죠? 불순종, 그리고 죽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수천 년이 지나 창세기 이십이 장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이 아들을 묶은 나무 위로 손을 내밉니다. 똑같은 단어들이에요. 하지만 이번엔 순종이었고 그 결과는 생명이었습니다. 보이시나요? 동일한 단어, 하지만 완전히 반대되는 결과. 이것이야말로 에덴의 실패를 되돌리는 거대한 반전인 셈입니다.
바로 그 칼을 든 손을 내미는 순간 하늘에서 다급한 음성이 들려옵니다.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이 멈춤은 그냥 아, 다행이다, 위기 넘겼네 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걸로 아브라함의 믿음은 증명됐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진짜 보여주고 싶으셨던 것, 당신이 직접 준비하신 것을 보여줄 차례가 된 거죠.
이제 이야기의 초점이 바뀝니다. 아슬아슬했던 위기에서 이 시험의 진짜 목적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놀라운 준비하심으로요. 과연 아브라함이 그토록 믿었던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을까요?
이 이야기 전체를 꿰뚫는 키워드가 하나 있다면 그건 바로 본다는 겁니다. 아까 모리아의 뜻이 계시의 장소, 즉 보는 곳이라고 했죠. 자, 보세요. 아브라함이 먼저 그 장소를 멀리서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마음을 보시고 그의 믿음을 인정하시죠. 그러자 아브라함이 다시 눈을 들어 하나님이 준비하신 숫양을 봅니다. 그래서 결국 그 땅의 이름이 뭐가 되죠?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보신다, 그리고 준비하신다 라는 뜻입니다. 모든 것이 봄이라는 행위로 하나로 모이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볼까요? 모리아산에서 있었던 이 하나의 사건이 사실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성경 전체를 관통하면서 거대한 신학적 메아리를 만들어냅니다. 어떻게 한 사람의 시험이 인류 전체를 위한 구원의 패턴이 될 수 있었을까요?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 메아리가 얼마나 큰지 한눈에 들어옵니다. 시작은 창세기 이십이 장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독자를 바친 사건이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바로 그 모리아산 위에 솔로몬의 성전이 세워집니다. 예배와 희생의 중심지가 된 거죠. 또 이삭을 대신했던 숫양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한 유월절 어린 양의 그림자가 되고요. 그리고 이 모든 패턴의 정점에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복음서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하는 독생자를 우리를 위한 궁극의 대속물로 내어주시는 사건입니다. 네, 그리고 그 모든 거대한 패턴은 결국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이 한 구절로 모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결국 아브라함이 겪었던 그 끔찍한 시험은 하나님께서 장차 자신의 아들을 통해 온 세상을 구원하실 훨씬 더 큰 이야기의 예고편이자 그림자였던 셈입니다. 이 수천 년 전의 이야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말이죠. 우리가 인생에서 겪는 가장 큰 시험들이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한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진짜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를 드러내고 우리를 훨씬 더 위대한 이야기 속으로 인도하기 위한 것이라면 어떨까요? 어쩌면 그 시험들은 우리를 파괴하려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각자가 얼마나 큰 이야기의 일부인지를 보여주기 위한 하나님의 초대장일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마서 사 장, 그중에서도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해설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히 그 유명한 구절 있잖아요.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아, 이 믿음 정말 대단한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오늘 그 이야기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주제죠.
이 해설을 따라가다 보면요. 아브라함 믿음의 어떤 본질, 그 깊이 이런 걸 좀 알게 되고 또 그게 오늘 우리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같이 발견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게 해설이 로마서 사 장이랑 창세기 이십이 장을 아주 그냥 떡 붙여서 설명하더라고요.
네, 그 연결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먼저 로마서 사 장 십팔 절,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게 이제 해설의 출발점인데요.
네.
아니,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바랄 수 없는 상황에서 믿음을, 그 근거가 뭘까요?
아, 네. 해설은 바로 그 앞에 십칠 절에서 답을 딱 제시하고 있죠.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바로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니까.
그렇죠. 이게 그냥 막연한 희망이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능력, 또 그분의 성품, 이걸 구체적으로 신뢰한 거죠. 그게 아브라함 믿음의 딱 기반이었던 겁니다.
그렇군요. 그냥 뭐 다 잘 될 거야 이런 긍정적인 마음? 그런 게 아니었다는 거네요.
전혀 아니죠.
십구 절, 이십 절 보면 그게 더 분명해진 것 같아요. 해설에서도 강조하는데 아브라함이 자기 몸이 백 살이나 돼서 뭐랄까 거의 죽은 것 같다는 거?
음,
그리고 아내 사라의 태도 마찬가지로 생명의 가능성이 없다는 걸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고 하잖아요.
어, 맞습니다. 그 알고도라는 부분이 진짜 중요해요.
네네.
현실을 몰랐던 게 아니에요. 객관적으로 이게 불가능하다는 걸 너무 잘 알았어요. 근데도 하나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다는 거죠.
와.
오히려 이제 인간적인 계산, 뭐 가능성 이런 거 따지는 대신에 그 약속 앞에서 믿음으로 더 단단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로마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요. 해설도 이 부분을 아브라함 믿음의 정말 놀라운 지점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현실을 알면서도 약속을 붙드는 믿음. 아, 진짜 대단하네요. 자, 그러면 이 로마서에 나온 이 놀라운 믿음이 실제로 어떻게 드러났는지 해설이 우리를 창세기 이십이 장으로 데려가죠. 여기가 정말 아브람 믿음이 그야말로 극한까지 시험받는 현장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유명한 이삭을 바치는 사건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그 약속의 자녀 이삭을 모리아 땅에 있는 한 산에서 번제로 바쳐라 이렇게 명령하시는 장면입니다.
네.
근데 이 명령하실 때 가라는 히브리어 표현이 레크레카인데 해설에서는 이걸 좀 특별하게 봐요.
레크레카요?
네, 문자적으로는 너를 위하여 가라 또는 너 자신을 위해 가라 뭐 이런 의미인데 이게 되게 독특한 표현이라 성경 전체에서 딱 두 번밖에 안 쓰였어요. 해설이 그 점을 딱 짚어주더라고요.
오, 딱 두 번이요? 그게 언제랑 언제죠?
첫 번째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실 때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레크레카 하셨을 때고요.
아, 처음 부르실 때.
네. 두 번째가 바로 지금 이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이에요. 그래서 해설은 이 두 번의 레크레카가 그냥 가라 라면 명령 이상이다. 아브라함의 그 평생에 걸친 순종의 여정, 그 시작과 절정을 딱 이어주는 아주 중요한 연결고리 역할을 한다. 이렇게 분석합니다.
시작과 절정을 잇는 레크레카.
와, 이거 흥미로운데요?
네, 그렇죠. 마치 그의 믿음 여정 전체가 이 단어 안에 다 들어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그럼 그 목적지인 모리아 땅, 여기도 뭔가 의미가 있을까요?
네. 해설은 모리아도 그냥 보통 땅이 아니라고 봅니다. 이게 히브리어로 라, 아, 그러니까 보다라는 동사에서 나왔다고 보거든요.
보다, 라, 아.
네. 그래서 보여주시는 곳 혹은 계시의 장소 이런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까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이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하셨잖아요. 그것과도 연결되는 개념으로 보는 거죠. 그냥 지리적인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을 드러내시고 당신의 계획을 보여주시는 그런 특별한 곳이다 라는 뉘앙스가 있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보여주시는 땅을 향해서 사흘길을 가는 거군요. 이 사흘길도 해설에서 좀 의미 있게 다루나요? 성경에서 처음 나오는 시간 표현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
네, 맞아요. 해설은 이 사흘이라는 시간이 종종 음, 뭐랄까, 죽음을 통과하는 여정, 그러니까 아주 깊은 고난이나 어떤 단절의 시간을 상징적으로 보여줄 때가 있다고 언급해요.
죽음을 통과하는 여정.
그렇죠. 아브라함에게 이 사흘은 아들을 죽음으로 데려가는 자기 자신에게도 정말 죽음 같은 고통의 시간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사흘길 끝에 아브라함이 마침내 눈을 들어서 그곳, 하나님이 가리키신 바로 그 모리아 땅을 멀리서 보게 되는 거죠. 창세기 이십이 장 사 절에 그렇게 나와요.
이야, 죽음 같은 길 끝에서 바라본 계시의 땅이라. 그 길 자체가 이미 엄청난 믿음의 과정이었겠네요. 근데 있잖아요. 창세기 이십이 장 오 절에서 아브라함이 종들한테 한 말이 정말 너무 놀랍지 않아요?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아니, 어떻게 우리라고 말할 수 있었을까요? 죽이러 가는 길인데.
바로 그거예요. 해설도 바로 그 우리라는 복수 대명사를 딱 주목합니다.
네.
아들을 이제 곧 번제로 바칠 걸 알면서도 함께 돌아올 거라고 말하는 이 표현 속에 아브라함 마음 깊은 곳에 이미 자리 잡고 있었던 어떤 부활신앙? 어렴풋하지만 아주 확고한 믿음의 흔적을 여기서 발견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부활신앙이요? 그때 벌써?
네. 이게 뭐 갑자기 생긴 믿음이라기보다는 해설은 이미 창세기 십오 장에서 그 횃불 언약 때 하나님께서 심어주시고 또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던 그 믿음이 지금 이 극한의 상황에서 발현된 거다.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로마서 사 장에서 말한 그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여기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런 해석은 신약에서도 그대로 이어져요.
해설에서도 아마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을 근거로 들었을 텐데 거기 보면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와, 비유판배 도로 받았다. 정말 하나님이 이삭을 다시 살리실 수 있다고 믿었던 거네요.
네, 정말로요.
놀랍네요, 진짜. 그리고 마침내 그 절정의 순간이 오잖아요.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 십 절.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나무, 히브리어로 에츠라고 하죠. 이걸 버려놓고 이삭을 묶어서 그 나무 위에 올려요. 그리고 손을 내밀어서 살라흐라고 하는데 칼, 마콜레트를 잡는 장면. 와, 진짜 숨 막히는데요.
네. 여기서 해설은 특히 그 에츠, 나무하고 살라흐, 손을 내밀다라는 단어에 좀 주목하면서 창세기 삼 장 에덴 동산 사건하고 아주 흥미로운 대조를 보여줘요.
에덴 동산이요?
네. 창세기 삼 장에서 하와가 선악과 나무, 그 에츠, 열매를 따먹지 말라는 명령을 어기고 불순종해서 손을 내밀었잖아요. 물론 그때 쓰인 단어는 야드지만 행위의 맥락은 비슷해요.
아, 네네.
근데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나무, 에츠 위에 놓인 아들을 향해서 손, 야드를 내미는 거죠.
와, 그 대비가 진짜 선명하네요. 마치 그 아담 하와의 불순종으로 시작된 그 죄의 역사를 아브라함의 순종이 뒤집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해설에서는 이걸 뭐라고 표현하나요?
그렇죠. 해설은 이런 구도를 거의 뭐 에덴의 반전이라고 불러도 될 만큼 아주 극적인 대비라고 설명해요. 아브라함의 이 순종 행위가 단순히 그냥 한 사람의 믿음 차원을 넘어서 인류 역사 속에 그 불순종의 흐름을 거스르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으로서의 의미가 있다. 이렇게까지 보는 거죠.
에덴의 반전. 어, 정말 인상적인 표현입니다. 근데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사건 전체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다. 히브리어로 나사라고 하잖아요. 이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테스트랑 좀 다른 의미가 있나요?
네, 해설에 따르면요. 히브리어 나사는 그냥 어려움을 줘서 넘어뜨리려는 그런 유혹, 영어로 temptation과는 좀 구별돼요.
아, 그런 게 아니고요.
네, 오히려 어떤 것의 진짜 가치나 본질을 증명하고 prove, 또 드러내고 reveal, 이걸 사람들 앞에 보여주는 디스플레이, 것에 더 가까운 의미를 가져요.
증명하고 드러내고 보여준다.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시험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게 얼마나 진짜인지, 얼마나 견고한지를 증명하고 드러내고 싶으셨다. 이런 해석인 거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시험대 앞에서 정말 바랄 수 없는 중에도 약속을 믿는 자기 믿음을 실제로 증명해 보인 거고요.
아, 증명하는 시험. 그러고 보니 이 상황에 되게 극적인 아이러니가 있네요. 우리 독자들은 처음부터 이게 하나님의 시험인 걸 알잖아요. 근데 정작 당사자인 아브라함은 그걸 전혀 모른 채 아들을 진짜로 바쳐야 하는 그 상황에 놓여 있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해설도 바로 그 극적 아이러니가 이 이야기의 긴장감을 확 높이는 동시에 아브라함 믿음의 그 순수성을 더 빛나게 한다고 분석해요.
아, 순수성.
그렇죠. 아브라함은 결말을 알고 행동한 게 아니잖아요. 오직 그냥 하나님의 말씀, 그거 하나만 믿고 나아갔기 때문에 그의 신뢰가 더 깊고 순수하게 드러난다는 거죠. 그걸 아는 우리는 더 숨죽이고 보게 되는 거고요.
바로 그 칼을 이제 막 내려치려는 그 순간 하늘에서 다급한 목소리가 들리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여호와의 사자가 부릅니다. 아브라함은 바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히브리어로 힌네니라고 대답하죠.
힌네니?
네, 이 힌네니라는 대답도 그냥 네 하고 대답하는 것 이상이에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내가 온전히 준비되어서 즉각적으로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전적인 태도를 보여주는 표현이거든요. 이전에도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아브라함이 힌네니라고 답했었죠.
아, 그렇군요. 그리고 사자가 말하잖아요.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여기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그냥 무서워한다는 뜻은 아닐 텐데요.
네, 해설은 이 하나님 경외를 단순히 두려움으로만 보지 않아요. 잠언 같은 다른 성경 지혜문학하고 연결해서 보면 이건 선과 악에 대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판단, 그분의 지혜를 내가 전적으로 신뢰한다. 그래서 내 생각이나 내 계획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운다. 이런 궁극적인 신뢰의 표현이라고 설명합니다.
아, 신뢰의 표현.
그렇죠. 아브라함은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명령 앞에서 자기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과 지혜를 신뢰하는 믿음, 즉 하나님 경외를 보여준 거라는 거죠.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아브라함이 다시 한번 눈을 들어서 아까 그 동사 라아네요. 살펴보니까 수풀에 뿔이 걸린 숫양 한 마리가 딱 보이는 거죠.
네, 의미심장한 반복이죠. 모리아, 보여주심과 같은 어근 라, 보다가 또 쓰였어요. 그는 즉시 그 숫양을 잡아서 아들 대신 히브리어로 타하트라고 하죠. 아들 대신 번제로 드립니다.
타하트, 대신.
네, 해설은 이 장면의 상징성에 아주 깊이 주목해요. 죽음이 예정되어 있던 바로 그 나무, 그 숲을 위에서 생명을 주는 대치제물이 발견된 거잖아요. 대신하여 라는 의미의 타하트라는 단어가 여기서 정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
아들을 대신한 숫양. 하, 이거 혹시 장차 있을 더 큰 사건을 미리 보여주는 어떤 그림자 같은 건가요?
그렇습니다.
해설은 이 수장이 그냥 우연히 거기 있었던 게 아니라 이후에 이스라엘의 그 유월절 어린 양을 미리 보여주고 더 나아가서는 궁극적으로 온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을 미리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모형, typology라고 해석해요.
모형론.
네.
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그냥 한 개인의 믿음 시험을 넘어서 하나님의 그 거대한 구원 계획 전체를 이렇게 살짝 엿보게 하는 창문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곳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지었군요. 여호와께서 보신다 또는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 이런 뜻이죠.
맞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이에요. 해설은 이 이름이 그냥 과거 사건 기념하는 걸 넘어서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라는 어떤 미래를 향한 속담의 기원이 되었다고 설명해요.
아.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모리아산이 나중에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바로 그 장소라는 것, 역대하 삼 점 일까지 연결하면서 여기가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만나시고 그들의 죄를 속하기 위한 영원한 예비하심이 이루어지는 곳, 계시의 장소, 준비의 장소라는 의미를 강조합니다.
와, 창세기 이십이 장 이야기가 이렇게 깊고 풍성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군요. 정말 놀랍네요. 자, 그럼 이제 이 엄청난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우리가 처음에 시작했던 로마서 사 장의 결론하고 어떻게 다시 딱 만나는 걸까요?
네, 해설은 정확히 그 지점으로 우리를 다시 데려갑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이죠.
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 이제 연결고리가 딱 보이네요. 아브라함이 믿었던 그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 바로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하고 똑같은 분이다 이 말이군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죠. 아브라함의 믿음, 그러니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우리의 믿음과 그 본질이 같다. 이걸 로마서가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
아브라함 이야기에서 나타났던 그 대신 내어줌, 타하트, 그 수양, 그리고 살리심, 이삭을 돌려받음, 부활신앙, 이 모티브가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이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이 말씀으로 아주 명확하게 성취되고 설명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은 그냥 막연한 긍정이나 희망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구체적인 약속과 능력, 특히 그 죽음을 이기시는 생명의 능력을 신뢰한 것이었고 그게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핵심하고 그대로 연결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바로 그겁니다. 해설은 이걸 강조해요. 아브라함은 믿음의 눈으로 부활과 대속의 진리를 멀리서 희미하게나마 보았고 여호와 이레를 경험했잖아요. 그 믿음 때문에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다.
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안에서 이미 완전하게 성취되고 명확하게 드러난 그 복음의 실체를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써 똑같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이게 바로 로마서의 핵심 메시지라는 거죠.
아, 오늘 로마서 사 장 해설을 통해서 정말 깊이 들어와 봤네요. 인간적으로는 모든 가능성이 닫힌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과 그 능력을 굳게 붙들었던 아브라함의 믿음 여정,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죽음 같은 현실 앞에서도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이것이 바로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의 진짜 모습이었네요.
네. 아브라함은 그의 순종의 여정, 그 끝에서 오른 모리아산 위에서 하나님의 예비하심, 여호와 이레를 경험했습니다. 그는 멀리서 어쩌면 희미하게 보았지만 우리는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시고 모든 것을 준비하신 그 하나님을 훨씬 더 분명하게 알죠.
그렇죠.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에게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삶에도 각자의 모리아산 같은 그런 시험의 장소가 있을 겁니다. 때로는 정말 죽음 같은 절망이 느껴지는 바로 그 자리에서 여전히 신실하게 일하시면서 생명을 예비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은 어떻게 발견하고 또 신뢰하며 나아가시겠습니까? 오늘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믿음에 좀 새로운 깊이를 더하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심층 분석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곱씹어 보시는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